자, 영어, 중국어
날개만들기.
E&C 교육문화연구소와 함께라면
영어, 중국어 어렵지 않아요. 선생님.
네.
보이시나요? 와, it's 기타.
우와, 기타가 여기 있네요.
오케이. 어.
네.
아, 요즘 참 악기를 이렇게 배우는 사람이 많던데 혹시 선생님은 기타 칠 수 있으세요?
네. 어, 저 사실 예전에 조금 배웠었어요.
어, 정말요?
네네.
어, 그러면 당신은 기타를 칠 수 있나요? 켤 수 있나요?
켤 수 있나요?
연주할 수 있나요?
연주할 수 있나요?
중국어로 궁금합니다.
중국어로. 네, 당신은 기타를 연주할 수 있나요? 중국어로 알려드리겠습니다.
네.
你会不会弹吉他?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
<laughs> 자,
你会不会弹吉他?
아, 그래도 설명 좀 해주세요.
네, 해보겠습니까? 해보겠습니다.
뭐, 你
你会不会
会不会
그쵸? 자, 你삼성 뜻은 뭘까요?
你어,
你그쵸?
당신은 응.
당신은 그 다음에 会不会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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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会는 뜻이 할 수 있다.
음. 할 수 있다.
네, 어떤 능력.
음.
그쵸? 내가 네, 맞습니다.
can이랑 같네요. 음, 음,
뭐 영어를 할 수 있다라든지 뭐 기타를 연주할 수 있다.
음. 음,
이제 어떤 능력을 나타낼 때 会를 쓰고요.
음, 음.
그리고 지금 제가 会 다음에 그죠?
不会오케이.
不会.
不会
不会는 원래 뜻이 뭘까요?
어, 할 수 없다.
어, 할 수 없다.
어, 어, 어.
부정이죠.
음.
근데 이제 会랑 不会가 연속으로 나오게 되면 어떤 뜻이 된다?
어. 응. 어, 어, 물어보는.
물어보는 네, 의문의 뜻이 돼요.
그래서, 어, 망부망처럼.
그쵸. 저번에 망부망 하셨, 하셨을 때 같은 원리로 이제 정반 의문문이라고 하는데요.
아, 네, 어, 음,
뭐 이름은 모르시더라도 이제 의문문이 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.
음. 음.
그래서 会不会
会不会
会不会네, 그러니까 할 수 있냐고 물어볼 때 会不会
会不会음. 你会不会그다음
네, 그다음 弹吉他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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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弹吉他기타가 기타.
네. 기타는 뭘까요? 기타 그렇죠.
오케이, 어.
자, 여기 기타 보이시나요?
어, 그러면 플레이가 弹이다 그죠?
<laughs> 기타. 네. 네네.
어, 연주하다가 단, 음, 단.
연주하다가 단. 단. 그리고 뭐 단은 이제 뭐 바이올린 바이올린이나 이렇게 그 기타처럼 이렇게 현악기를 단으로 쓰시면 됩니다.
음. 음. 음, 음.
그래서 弹吉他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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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같이 같이 처음부터 발음해 볼게요. 你会不会弹吉他?
你会不会弹吉他？
그렇죠. 한 번 더.
你会不会弹吉他？
어, 你会不会弹吉他?
조금요.
아, 조금 하고 싶은 거 그러면은 어, 조, 조금만 할 줄 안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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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.
我会一点点。
我会一一点点，我会一一点点，我会一点点。
그죠. 잘하진 못하지만 약간 조금 할 수 있다.
음, 我会一点点，我会一点点。
一点点。어. 어, 잘하셨어요.
你呢？
어, 我也会一点点。
오케이, 오케이.
잘하셨고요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이제는 It's my turn.
네, it's your turn.
오케이, 오케이. 음, 당신은 기타를 연주할 수 있나요? 오케이. 일단 영어로 해보겠습니다. Can you play the guitar? 오케이. Can you play the guitar? 당신은 할 수 있나요? Can you? 오케이. 당신은 갈 수 있나요? Can you go? 오케이. 이게 can you.
Can you?
근데 여기서는 가는 것이 아니라 연주하다.
연주할 수 있나요?
동사 play가 필요합니다.
Play.
근데 우리가 축구하다도 play soccer이거든요.
네.
그런데 운동 경기 앞에 play 다음에는 the를 안 사용해요. 그래서 어, do you play soccer?
음.
우리 저번에 했죠.
네네.
Do you play soccer?
play
어, 근데 오늘은 이렇게 악기명, 기타, 피아노 이렇게 악기명 앞에는 the를 꼭 써야 돼요. Play the guitar.
네.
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발음 잘 하셨는데 그것처럼 Can you play the guitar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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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kay. Can you play the guitar?
Oh, yes, I can.
Okay.
I can play the guitar a little bit.
Oh, really?
Little bit,
어, yeah. 오늘은 영어, 영어는 여기까지입니다.
네, 이제 복습하고 마치도록 할게요.
네.
중국어로 你会不会弹吉他？
我你会不会弹吉他？
한 번 더.
你会不会弹吉他？
이제 해주세요.
영어로는 Can you play the guitar? 물결 시작. Can you play the guitar? Can you play the guitar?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음. 영어, 중국어, 날개만들기.